Lost in rhythms gentle, in a lulling sway, the world around me fades into a tranquil gray. Threads of golden sun weave through the air, notes and dreams entangle without a care. In this cozy corner, my soul's softly glad, with melodies that lift me when the world seems sad. In the corner of my mind, the notes start to play. A melody so soft it steals my breath away. Strumming through the silence, a whispering serenade. I let the beat move me in the indie shade. Candles light the room, the world feels so slow.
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남면 남누일리에 나와 있습니다. 요 참깨밭하고 고추밭을 촬영하러 나왔습니다. 이게 생산관리 지역이고요. 846평입니다. 뒤에는 이렇게 산에 붙어 있고요. 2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, 여기 상수도관이 지나가 가지고서요. 상수도 연결이 가능한 지역입니다. 옆에 땅은 작년 말에 매매가 돼 가지고서 요렇게 매립을 해놨습니다. 요 매립한 게 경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요렇게 해서 요 옆에 인삼밭이 경계고, 인삼은 올해 캔답니다. 땅도 네모 반듯하고요. 한번 저 안쪽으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. 바로 여기 고추밭이고요. 요 도로 맞은편으로 요렇게 나가면은 100m만 나가면 홍천강입니다. 그 산하고 경계 지역에 나와 있습니다. 보시면은 요 산 밑에 요렇게 고추밭하고 저기 참깨밭입니다. 그리고 여기 하얗게 매립한 데하고 인삼밭하고 사이 직사각형입니다. 앞에 씨앗이 이렇게 확 트였고요.
바로 앞에는 여기가 마을도로입니다. 군도. 차는 뭐 얼마 안 다니고 한적하고요. 여기서 10분 이내 거리에 골프장, 스키장, 팔봉산 유원지 뭐 여기 쭉 다 있습니다. 여기 10분 이내 거리 골프장이 한 4-5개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요 앞에 길로 나가면은요, 직선거리 100m만 나가면은 바로 홍천강입니다. 강 쪽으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. 제가 강 쪽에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물이 늘었다가 지금 많이 빠진 상태고요. 건너편 쪽으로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쭉 있습니다. 여기 기본 땅값이요. 기본 50만원, 60만원, 비싼 거는 90만원짜리도 있습니다. 시세 거의 절반 값입니다. 급매로 나왔습니다. 좀 강 쪽으로 옮겨 볼게요. 더 제가 조금 영상을 확대했습니다. 물이 이제 많이 빠졌고요. 여름철에 물놀이 하기 참 좋은 동네입니다. 요 밑에 보면은 요렇게 남노일리 다리가 이렇게 요 사이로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. 요 다리 밑에도 사람들이 많고요. 쭉 내려가면서 다 유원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